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믿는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감각하는 것이 모든 것이라고 규정되어진다면 아마도 우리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과학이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는 것들을 규명해내는 것이 과학 아니겠습니까? 보이는 것은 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고 또 규정되어 있는 세상은 아주 극소수의 것들만 보고 느낄 뿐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크고 더 본질적인 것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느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나를 간섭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심지어 나를 미워한다고 어린 시절 청소년 시기에 많이 느낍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인식을 갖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부모님에 대해서 새로운 것들이 보여집니다. 부모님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구나. 부모님의 눈물이 보입니다. 부모님이 나를 위해 돕는 손길과 사랑들이 보여지지요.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인정해야 신앙이 성립되고 인정할 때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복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력을 느끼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주를 보고 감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중력이 있지 않습니까? 우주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중력 속에서 살고 있고 우주라고 하는 큰 공간 속에 이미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정할 때 중력도 새롭게 인식되어지고 우주도 새롭게 지각되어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인정할 때 성령님께서 실제로 지도하시고 이끄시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고치시고 치료하신다라고 인정하고 맡길 때 우리는 현상 속에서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자꾸 믿음에 대해서 의심이 드십니까? 믿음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세상에 많은 남자와 많은 여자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여자를 아내로 받아들이고 또 한 남자를 남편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인정하는 것이 결혼 아닙니까? 결혼식을 통해서 우리는 인정하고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걸 공표한 겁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적극적으로 남편을 인정하고 아내를 인정할 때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 안에서 사랑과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정했습니까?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우리 중심의 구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공표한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구원받았는가? 의심이 들고 늘 원점으로 돌아가서 자기 자신을 의심이라고 하는 바닥에 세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세례받았습니다. 공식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인정하고 더 받아들이게 되어질 때, 아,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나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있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지, 그렇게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기쁨, 또 하나님의 행복이 우리의 것으로 경험되어집니다. 믿음 안에서 부유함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더 많이 인정하십시오. 믿음 안에서 행복하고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시고 더 많이 인정하십시오. 그리할 때 우리 안에서의 변화와 치유와 능력들을 더 많이 경험하고 누려지게 될 것입니다. 인정하십시오. 인정할 때에만 하나님의 부유함과 풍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믿느냐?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그렇습니다. 믿어야 영광을 봅니다.